왜 이렇게 느려?
시작이야, 시작.
오케이.
그리고 녹화도 시작.
이요, 저 솔탱이야. 너 다 사냥감이다.
기재 이번 판 1등 가능?
아, 씨, 불가능. 애들 수준 너무 올랐어.
그래? 실망이야.
다 먹었지롱.
몇 달 만에 하는 사이퍼즈냐 이게. 거의 몇 달이지 진짜?
무슨 뭐 오랜만에 해야 그냥 적 죽이는 것만 생각해 인요.
질병.
상대팀 개족밥으로.
왜 너답지 않아?
어흠.
너무 지금 군인 마인드야.
오케이.
너 지금 사회인 될 거 아니야? 언제까지 군인 버프 받을 거야?
좋아.
아, 나 마포 없네. 어, 정말 쇠사슬 혹시 봤냐? 오다가? 나는
어우, 막 손 떨리는 것 같아.
존나 웃기네.
인혁이 공식만 들어가면 긴장돼서 늘어서나.
오케이. 금 바로 나왔구요. 낡은만 안 뜨면 게이드.
저격을 맞출 수 있을까? 열심히 써야겠군.
아, 그 대신 하나만 떠.
세요, 근데 뭐지? 너 도핑 안 했지, 챌린지 돌 때.
어, 노도핑, 노도핑.
그럼 딜 찍면 안 될 텐데? 딜 찍면 안 되지?
어, 패턴 다 봤는데.
개 단단하지?
응.
그러면은 나도 딜 찍으면 못 돼.
아니야.
아니야, 진짜 너 나보다 훨씬 더.
그래. 동혁아, 네가 안 되면 어? 우리는 희망이 없다고.
진짜로.
뭐?
너는 해봤냐? 너는 도핑하고 해봤냐, 이게?
아니, 나 똑바로 도핑 안 했지.
알아서 잡겠지.
아, 그러니까 너도 그래서 패턴 다 봤어?
아니, 이기 모르면 풀도핑했는데 못 깨더라.
얼마나 걸리냐? 도핑? 아, 그러니까 프라임 얼마나 걸리냐?
프라임 그래도 패턴은 봐. 나 봐.
시간.
시간 안 재봤는데? 꽤 오래 걸렸어. 나 많이 죽었어.
아, 그래? 아. 오, 네.
나는 꼬마 하려고 일주일 공부 많이 했어.
이게 콩 들어오면 그냥 그거네.
아, 평타 5분.
아,
이 그만 털어야겠다.
세훈아, 챌린지 푸는 거 알지?
아, 뭐라고?
병원 푸는 거 알지?
이거
국룰이다.
뭐라고?
실화야?
어, 잘 안 들린다.
델리?
뭐라고?
아, 오케이, 오케이.
아, 마이크 좀 바꿔라, 야. 어.
야,
안 돼. 응.
인혁아 무슨 컴퓨터인 줄 알았어.
조심해.
나이파츠 하는 게 저 컴퓨터인 줄 알았어.
나?
저기 컴퓨터인 줄 알았다고?
저기. 아니 무슨 카인 선류탄을 맞고 사망하냐? 아니 카인이 뭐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폭탄 쐈거든. 그거 맞고 평타 맞고 죽었어.
와,
야, 우리 없어 먹고.
아니? 왜?
나 이제 타야 되고.
와?
왜?
아, 어.
나 왔지?
선물질에 당했어. <laughs> 뭐야 저거.
아, 나 막고 있어. 얘들아, 도와줄 수 있어.
넌 잠깐만.
오케이, 오케이. 나 운 좋게 빠져나갔어.
너 왜 오렙이야?
왜? 몇 렙이어야 돼?
합이
우리 팀이 잘하는데
아, 쉣.
나는 조금 못해도 돼
아니, 난 인혁이
나
그럼.
너가 잘해서 지금 하고 있다고 생각해.
무기 나왔어.
난 인혁이가 지금 캐리하고 있다고 생각하는데.
맞지? 인혁이가 캐리하고 있.
내가 뭘까?
와, 쉣.
나 무기 나왔.
와,
오케이. 양공장
어째, 어째. 어디야?
병원으로 가자.
병원? 병원? 어, 탄다.
돌아온다.
병원.
오 잠깐 이게 뭐야? 아!
만약에 공장 들려면 붕대 좀 챙겨줄 수
어디로 그러는 거야?
야, 내 밑에 사람 많거든? 이거 싸우는 거 같아.
여기 멀리.
느낌표가.
<laughs>
와 이거 상대 핵 썼네. 인혁이 죽이려면 핵밖에 없어.
언제 와? 오케이. 요거 지금 밖에 느낌표 보였지?
침착하자.
이거 다 깐 거잖아, 이거.
인혁 배치 봤어?
아, 나 이거 버그 걸렸어.
전장이 날 부르는 건가?
나 스킬캐 안 눌려.
아 젠장 2데스라니.
씨발 족같아.
인혁 배치 봤어?
배치 보는 중이야 지금.
아, 배치 보는 중이야?
첫판이야 나 이거.
아, 진짜? 뭐야? 나 점프 안 해.
야, 7렙이야?
어?
뭐하냐?
이키 뭐야?
뭐야 이거?
야발.
야 카이 개 좋은데? 펄서 뭐야 미쳤다.
죽는 거 아니야 이거?
아, 뭐야 저거. 내 팀이네. 아, 얘들아, 나
오!
진짜 억울한데. 이거 스킬키 다 안 눌렸어. 왠지 모르겠어.
아 잠깐 뭐야? 아! 아! 진짜 개벌레.
너무
인혁이 재활 치료 중. 지금 물리치료.
분리치료 미쳤네.
진짜 개벌레.
물리적으로 치료 중 지금.
진짜 나 오늘 손목에 주사 맞고 왔거든?
<laughs> 왜?
전장이 날 부르는 건가?
어우.
어, 개 잘해. 어,
하여튼 침착하자.
진짜 피부 처음 뛴 것 같아.
세상 참 좋아졌어. 누구야 저거? <laughs> 그만 죽이세요. 누구야?
어.
컷! 컷! 아무도
와, 진짜 미쳤는데? 90 플레이. 랭가야, 랭가?
안돼.
앞에 봐줘, 앞에 봐줘.
뭔데 자꾸 엄준식이 또 뭔데 미친놈아.
에이, 무슨 엄준식이 사람 이름이야.
그래, 사람 이름이 엄준식.
사람 이름이야.
어떻게 엄준식이 사람 이름?
왜 방송 꺼? 나 이제 막판이었어 이거.
왜?
이 친구 막판이었어.
왜 먹방
야, 성적 개좋아해. 뭐야, 뭐야, 미쳤어.
오늘 그래도 즐길만큼 즐겼어.
지금 토요일 뭐 먹을래? 그래서 뭐
소리야?
토요일에 만날 거야.
먹어?
회,
아구찜 아구찜.
술 마실 거야.
회,
일단
아구찜 아구찜.
회.
나 오늘 아이소이 먹어야 되는
아구찜 아구찜. 아구찜 아구찜.
세훈이가 못 먹잖아.
아구찜 아구찜.
아무튼 나 먹을 수 있니?
먹을 수 있다고?
다만 비비지 않을 뿐.
맵기 아니야?
안 매움. 아우.
딜이 먹고 싶어 복딜.
안 매운 아구찜.
이건 사실 우지도 잘 못 맞추겠어.
내가 맵다고 느끼는 안 먹는
사람 개 많다 근데. 그래서 뭐 토요일날 누구누구 오는데 그냥 평소에 만나는 그냥.
미쳤다. 오, 존나 잘했다.
오, 인혁이 잘 썼네.
은 1 금 3이래.
오, 리다가 센트리.
블리치를 봐.
아, 싹벌레. 아,
아까 전에 그 리치 끌어치기는 어디 간 거야? 궁금해.
미국 갔어, 미국 갔어.
아니야.
뭐 하는 거야? 야, 여기 어디 구간이야?
헛!
한 6점대인 것 같아. 네, 예측. 배치 첫 6점인 것 같아,
5점대 아니야? 아니
헛!
6점.
저거 걸어서 잡기 한 거 좀 레전드였는데.
헛!
이제는 점수대가 평점이 더 중요한 점수야, 이제.
중요한 게 아니라 애초에 평점이 그냥 매칭 그거야, 세훈.
그럼 막 골드 좋고 이런 거 필요 없는 거야?
아니 그렇다고 사람들이 막.
아, 그러니까 내가 지금 조커인데 뭐지? 그냥 지금 에이스들밖에 없어, 그냥 씨발. 내가 매칭하면. 어제 장난 안 치고.
그러니까 내 말은 막 조커 이런 것보다 매칭 점수가 더 중요한 거야.
아 근데 세훈 그건 롤에서도 똑같은데.
그치.
달려가자, 달려가자.
야 나 MMR 존나 높아서 다이아 챌린저 다 잡혀.
어, 이거 뭐야, 이거 뭐야, 이거. 이 새끼 뭐야, 저거 뭐야.
근데 너 티어 얼마야? 플레야. 병신 새끼.
그거 어?
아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렇다는 거야.
아, 그러니까
또
어, 뭐야, 뭐야, 뭐야.
생각나니까 말하는 거 아니야.
아니 물고 늘어지려고 하지 말고 비유가 그렇다는.
그냥,
아니 물고 늘어지는 게 아니라 비유가
그러니까 세훈.
어!
잘못됐다 말하는 거야.
알았어.
너 왜 그래?
알았어, 내가 미안해.
아!
무슨 일 있어?
알았어, 알았어.
아, 그냥 결론만 얘기하면 그러니까 같은 조커, 아, 그러니까 같은 조커여도,
너 내가 시스템 라고 해서
싸우지 마, 싸우지 마, 얘들아, 싸우지 마.
그러니까 같은 조커여도, 그러니까 골드랑 매칭될 수 있고, 나처럼 어제 지옥의 급행열차 탈 수도 있고.
개벌레, 개벌레. 개벌레, 개벌레.
아, 진짜.
야, 결론은 평점,
절대 평점 나쁘지 않은데. 형이가 말했던
어,
로봇이 세상이야
RP상은 이거 가능하긴 해.
가능하다고?
내가 지금 그 상태라니까.
안 맞았네.
아니, 어제 게임 했는데, 아군 적 포함해서 대우승자 2명에 레전드 막 3명 있었어.
이거 안 좋은 거야.
안 좋지. 나는, 아, 근데 안 좋다기보다는 나는 오히려 좋은 게 빨리 저런 사람들 만나야 살짝 뭐 내가 스파링을 가장한 일방적인 구타 맞긴 한데 그래도 연습할 수 있어.
지 혼자 잡네 그냥.
지섭아, 자신감을 가져.
난 자신감 충만해.
아, 존나.
우리 공지구나.
다만 내 마음대로 되지 않을 뿐.
지섭아, 아, 내가 탱커 서줄게. 싹 들어와.
뭐,
<laughs> 아니, 너랑
어, 유니버스.
먹을 건데.
어디 갔어?
아, 나 템 별로 없어. 나 템 별로 안 필요하지.
그 아이셔 이거 보니까 아이셔 이거.
아, 달러.
온다, 온다, 보인다, 보일 거야.
야, 오늘 먹었는데 아이셔 이거라.
안 보이는구나.
완전 완전 그거 뭔지 알아?
선물이다.
인형이 거의 뭐 협력전 하고 있는데.
이게 공식이다, 절망편.
뭘?
들려 들려? 뭐라는지 들었어.
아, 개집술이라고.
어, 맞아.
존나 귀엽네.
오케이, 명동 그거 들고
야, 지섭아, 저거 아임잼 옆에 S랑 E 이런 거 써져 있었냐, 원래?
오른쪽이 좀 불안해.
오케이.
아, 저거? 아니, 안 써져 있었는데 생겼나 봐. 나도 어느 순간 봤더니 생겼어.
어.
어, 없었어, 맞아. 없었어.
소리가 난다. 아, 아, 진짜.
와, 인실화야?
아.
오,
대박 대박.
야, 점에
야, 이게 저거
<laughs>
사거리로 딱 잡아.
와, 이게 뭐야?
멋있는걸?
평타로 우지 쏘잖아. 이거 뭐야 이거. 후!
이거 조닉 몰라? 조닉? 조닉이야, 조닉. 와, 일렬 종대로 갇혀보여.
그냥 이대로 게임 끝내면 될 것 같은데.
야, 이거 정글업
끝날 것 같아?
그냥 팀이 빼면 빼. 와, 엘리트.
그런다.
오, 엘리 뭐야?
야, 엘리트다. 이미 죽었네.
와,
이거 진짜 평점 궁금하긴 하다, 이거.
와,
레전드네.
어! 정신.
아니, 그냥 다 죽이면 끝나, 여기서. 다 죽여. 그냥 들어가. 무한대로 정 나오긴 한,
오, 평타만 써도 스킬 빼면 다
아, 평타만 써도 돼.
와,
이씨. 뭐냐 이거? <laughs> 칼이 평타링 빼야겠다. 이거 미쳤다. 칼이 무조건 평타링이다.
야, 캐리 전체 채팅으로 쳐주고, 전체 채팅으로 캐리 해주고.
아싸, 디딜이다. 근데 leveling은 폭망했네.
와, 이걸 안 치네. 개노잼. 개노잼. 이걸 안 치노. <laughs> 천이 쟤는 뭐 하고 있냐?